네, 안녕하세요. 매결남입니다. 매일 결혼하는 남자, 매주 결혼하는 남자, 매년 결혼하는 남자죠. 반갑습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뵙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막 그랬어요. 한 1년 전? 그때만 해도 언제 올라오냐, 언제 다시 시작할 거냐 하다가 제가 중간에 영상을 딱 멈췄죠. 왜 멈췄을까요? 네, 막 어떤 분들은 뭐 어디서 위협받은 거 아니야? 어디서 협박받은 거 아니야? 아니 뭐 더 이상 할 게 떨어져서 갑자기 없어졌나? 뭐 이런 추측성 얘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제 영상을 찍고 나서 많은 좋은 일들만 많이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안 좋은 조금 루머에도 휩쓸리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대부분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왜 멈췄냐? 자, 어떤 대기업에서 이런 제안을 줬어요. 이거 계속 컨텐츠 가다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업성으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같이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뭐 연예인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방송 프로그램처럼 해보지 않겠습니까? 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게 된 순간 엄청 현실적으로 논의가 갔었는데 제가 중간에 no 했어요. 왜? 저의 그 처음에 했던 초심과는 많이 달라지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면 굉장히 많은 PPL들, 뭐 협찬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많이 붙어 있었고, 결국은 매결남이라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뭔가 상품화시키고 뭔가 조금 신랑 신부님들을 조금 유도해서 뭔가 판매하려는, 광고하려는 이런 거로 흘러가다 보니까 정작 제 컨텐츠에는 사실 관심이 없고 이 상품을 언제쯤 이거를 노출시키면 좋을까 이런 논의만 계속 되다 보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멈춘 것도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떨어진 건 없었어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지금도 과거에 찍어놓은 것도 올리긴 할 겁니다만은, 자, 제가 원한 것은 뭐였냐면 제가 진행했던 신랑 신부님들께서 뭔가 집에 가면 또 전화가 와요. 대표님 이거 뭐라고 하셨었죠? 땡땡땡, 아, 기억이 안 나서요. 이런 거를 많이 겪다 보니까 제가 처음부터 유튜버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우리 신랑 신부님들한테 다시 한번 되새김질 할 수 있게, 되새김이라고 하죠. 되새김질은 속아하는 거죠. 네, 죄송해요. 일단은 다시 기억돼 가지고 다시 결혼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 처음부터 막 좋아요, 구독 이거는 사실 촬영하다 보니까 만든 거예요. 혹시 유튜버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예, 저는 뭐 유튜버가 돼가지고 막 뭐 돈을 벌고 이거는 사실 크게 관심은 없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들께서 조금 더 많은 정보들을 얻기 위해서 제가 다시 나왔던 거고, 제가 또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제가 1년 반 정도 공백기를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웨딩 시장이 어떻게 되느냐, 정말 바뀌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웨딩 교육 영상 매결남을 시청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아쉽게도 바뀌지 않았다는 거죠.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제가 원한 거는 뭐였냐면 신랑 신부님들 알고 진행을 해야 이제 웨딩 업계가 좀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계속 업체분들한테 찾아가서 우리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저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많이 했지만 결국 신랑 신부님이 모르면 그 옛날 그 버릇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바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중간중간에 쉬지 않고 최대한 많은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제 앞으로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결혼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시작하기 전에 시장조사라고 할까요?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아, 우리 웨딩 쳤을 때 뭐가 나올까? 매결남을 쳤을 때 뭐가 나올까? 전 사실 영상을 올리면서도 좀 우리 웨딩 업계에 있는 분들이 유튜버까지는 아니지만 좀 같이 일어나서 뭔가 매결남 이거 얘기한 거는 사실 아닌 것 같아. 우리는 조금 다릅니다. 라든지 저희는 이렇게 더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게 일어날 줄 알았는데, 여러분도 지금 유튜버나 어디 다른 데다가 웨딩을 검색하시면 아마 지금 결혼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반갑게 다시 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똑같습니다. 네, 한 명도 아, 저는 다릅니다. 매결남이 하는 얘기는 믿지 마세요 라든지 좀 더 강력하게 나온다든지 없었어요. 뭔가 라이벌 구도가 생기면서 뭔가 아, 웨딩 업계도 이제 유튜브로 좀 많이 진출을 하는구나 라고 했었으면은 제가 조금 더 up 돼가지고 같이 지원 사격도 하면서 우리 웨딩 문화를 좀 바뀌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바뀌지가 않았네요. 네, 뭔가 제가 죄송스러운 마음도 들고 지금 앞으로 그래서 제가 좀 현실적인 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 댓글을 많이 읽어요. 네, 뭐 되게 부모님에 대해서 거론하신 분들도 있고, 뭐 너 왜 이렇게 생겼냐, 예, 뭐 한 거 아니냐, 뭐 좀 해라, 좀 고쳐라, 나 너 얼굴만 보면 밥맛이 떨어진다 라든지, 그건 좋은 거예요. 다이어트가 되니까. 어쨌든 웨딩에 대해서 별로 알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 너 그래서 정체가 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2009년부터 웨딩업계에 발을 담궈서 지금까지도 신랑 신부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매주 매년 쉬지 않고 맞이하고 있어요. 그럼 제 직업이 뭘까요? 막 플래너 플래너 하는데 플래너가 아닙니다. 플래너는요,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A부터 Z까지 알 수 있지가 않아요. 예. 왜냐면은 현장에 대한 거는 현장에서 일을 해봐야 이런 노하우를 알 수 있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저희 신랑 신부님도 계실 텐데, 네, 그분들은 알고 계시겠죠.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웨딩 컨설팅 업체를, 웨딩 업체 긴장 좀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웨딩 컨설팅 업체를 컨설팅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서울을 기준으로 수원이랑 인천 그리고 안산까지 지점들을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하는 곳을 뭔가 홍보해야 될 것 같잖아요. 절대. 아시다시피 제 매결남 사이트가 있어요. 뭐 인스타도 있었는데 인스타는 너무 많은 DM이 와가지고 제가 그걸 정리를 했고, 그리고 매결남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누가 봐도 플래너예요. 신랑 신부님 인척하면서 혹시 추천해 주실 업체 드레스 없어요? 뭐 스튜디오 없어요? 아니면 본식 업체 없어요? 아니면 뭐 부케 업체 없어요? 저는 단 한 번도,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도 이제 제가 다 그걸 볼 수가 없잖아요. 제 업무도 있으니까. 거기에는 다 어디 업체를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저희 업체 또한 추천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미궁에 빠진 거예요. 얘 뭐 하는 애지? 얘 진짜 플래너 아니야? 라고 하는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플래너가 아닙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른 순간 여러분들은 웨딩 비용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다시 한번 만나서 반갑고 또 다음 시간부터 정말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매결남이었습니다.